여러분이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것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해 주시는 선물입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고 이렇게 말씀을 듣는 이 시간도 사실은 말이죠, 우리 앞에 널려 있어서 마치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고 싶으면 당연히 여기 있어야 되는 부속품 같은 우리의 소유물이 아니라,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여러분, 시간 속에서 우리는 자칫 후회하게 됩니다. 잘못 보낸 하루는 내일이 있고요. 잘못 보낸 한 해 다음에는 내년이 있는데, 잘못 보낸 인생 다음에는 다음 인생이 없습니다. 결국 시간은 결코 만회할 수 없는 것이고 되돌릴 수 없는 것이에요. 지금의 나라는 사람은 지금까지 지내온 또 내가 쌓아온 시간의 결과물입니다. 그렇다면 올해도 후회 없는 시간을 맞이하고 그 시간 속에서 살려면 우리 주님의 자녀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자세로 어떠한 마음으로 시간을 대해야 할 것인가? 흘러가버리는 세월을 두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갖는 시간에 대한 첫 번째 이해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로 받는 자세입니다. 따라합시다. 시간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좋은 선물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니까 내 손에 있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선물은 선물 주는 사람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이란 시간도 내게 허락해 주시는 선물이다. 여러분, 이런 마음과 이런 자세가 없으면, 이게 안 되면요, 억울해서 못 살아요. 억울해서. 왜 억울하냐고요? 내 허락도 없이 세월이 자꾸만 가니까.
억울해요. 나는 아직 속으로 싱싱한 젊은이로 생각되는데 거울 앞에 서 있는 나는 자꾸만 늙은이의 모습으로 변해가니 이 허무함을 어찌 감당하겠습니까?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연지사로 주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만들어주시는 감당할 수 없는 은총이다. 내 인생이란 것이, 내 인생의 시간이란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여러분, 이게 믿는 사람들이 갖는 시간에 대한 첫 번째 생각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다가 다 써버려서 이제 없으면 그저 죽는 것 같은 것이 시간이 아니고, 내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매 시마다 하나님의 숨이 내 인생의 시간 속에 서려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당하지 못하는 은혜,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성도들의 자세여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지금을 살아가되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시간을 두고 그 앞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 감사함으로 받으면서 내 인생 앞에 겸손할 수만 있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간은 이름도 없고 생명도 없고 의미도 없이 그냥 나하고 함께 널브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신다고 생각하고 수많은 여러분 선물로 주신다고 하는 것이 수많은 세월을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시간 속에서 우리의 온갖 삶의 고통과 고난과 풍파와 그리고 기쁨과 슬픔을 맛보면서 인생의 의연한 그 속에서도 자세를 유지하게 하는 첫 번째 힘이 바로 시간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그래야 우리가 수많은 인생의 희노애락 속에서 신앙인으로서 의연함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옆 사람 얼굴을 좀 이렇게 쳐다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좀 인사해 보세요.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아오셨군요. 한번 해보세요. 시작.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아오셨군요.
어디에 써 있어요? 얼굴에 써 있잖아요. 이 주름이란 게 뭡니까? 이게 험악한 세월의 상징이에요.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고백하기를 겉사람은 낡아지나 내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 한번 읽어봅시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아멘. 여러분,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내 겉사람은 어쩔 수 없이 날로 후패, 낡아지고 늙어지지만 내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하나님이 주신 인생이란 시간 속에서 내 육신의 껍데기는 결국 부패하여 썩어질 수밖에 없지만 내 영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감사함으로 날로 새로워진다. 왜냐? 내 인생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니까. 육신의 부패함을 두고도 안절부절하지 않는 삶에 대한 의연함, 주신 나의 삶, 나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내 인생이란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좋은 선물이라는 확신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목사님, 내 인생이 이렇게 망가졌는데 내 꼴을 보세요. 좋은 선물이라뇨, 인생이. 그렇게 저에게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러나 시간을 살아내면 하나님이 주신 좋은 선물이라고 내 인생의 시간을 받아내면, 그리고 그 안에서 감사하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여러분, 이런 찬송을 말이죠, 진심으로 우리가 불러내려면 시간은 내가 가지고 있다가 내 맘대로 버렸다 놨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금도 나를 위해 주시는 좋은 선물이라고 믿는 데서 가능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긍정적인 자세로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과 맞부닥쳐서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시간을 해석하는 우리 신앙인들의 두 번째 자세는 시간을 은총으로 여기면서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예, 내가 그리고 내가 원하는 때가 반드시 지금이어야 돼. 내 생각에는 지금 여기서 이 일이 빨리 이루어져야 한다는 우리의 안에 욕심이 솟아오르되, 내 꾀로 내 생각했을 때는 타이밍이 지금이어야 돼. 지금이 퍼펙트 타임이야. 지금이 적기야 해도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때가, 그 카이로스의 때가 5년, 10년, 20년 뒤라면 여러분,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살면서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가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라. 예레미야 29장 11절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예, 끌어당기고 싶죠. 우리가 많이 해봤잖아요, 살면서. 내 때에 맞추고 싶죠. 내 생각에 맞추고 싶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저와 우리를 향하여 품으신 소망과 평안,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하시니까 그 좋은 생각, 좋은 때, 성취의 때를, 그 카이로스의 시간을 여러분 결코 내 시간, 내 때에 가두어 둘 수 없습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내 생각이, 내 때가 아무리 분명하고 지금이어야 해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 내 인생을 향하여 좋은 생각과 소망을 갖고 계신 하나님의 그 때를 결코 우리의 짧은 생각 속에, 내 계획 속에, 내 때 속에 가두어 두지 못합니다. 명심하십시오. 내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오래 인생을 살아오신 어른들일수록 압니다. 내 잔꾀로 아무리 세세하게 계획을 짜서 이루고 싶은 일들이 있어도 말이죠, 세월이 많이 지내서 뒤에서 지나간 후에 보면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이 신앙인의 깊은 지혜이고 그것이 내 인생의 유익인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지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내 인생의 유익이라는 것을 지나보면, 나이를 먹어보면 알게 됩니다. 예. 그래서 기다림이, 그리고 또 기다릴 줄 아는 삶이 신앙이요 신앙인의 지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다리자는 얘기는요, 게으른 마음이나 포기하는 생각을 가지고 에라 될 대로 되라 하고 주저앉아 있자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기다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가 하나님 언제입니까? 우리 교회를 향하여, 내 가정을 향하여, 내 자녀를 향하여 아버지께서 정하시고 계획하신 그때가 과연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아버지께 던지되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사는 그런 삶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삶. 오늘 전도서 3장 본문의 말씀에도 천하 범사에 다 때가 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여러분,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으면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으면 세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으면 춤출 때가 있고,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으면 던져진 돌을 거두어야 할 때가 있고, 찾을 때가 있으면 잃을 때도 있고, 지킬 때가 있으면 버릴 때가 있나니, 할렐루야. 찢을 때가 있으면 다시 붙여놔야 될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으면 미워할 때도 있고, 전쟁할 때가 있으면 평화할 때가 있나니, 모든 일은 다 때가 있다, 때가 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 그런데 이놈의 때를 언제 기다리냔 말이에요. 언제? 하나님의 때가 언제라고 언제 기다리냔 말이에요. 빨리 해야지요. 빨리. 빨리. 그러나 저는 오늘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 하루 오늘을 소중히 받고 하나님의 선물로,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자체가 겸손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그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반드시 나에게 올 것을 믿고 오늘 조금 절망스러워도, 오늘 좀 내 마음에 안 맞아도, 오늘 좀 아파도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해 살아내는 자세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이 기다림, 이것이 바로 세월을 쓰는 신앙인들의 두 번째 자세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32절에 보면 주님께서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그러셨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이것은 종말에 관한 이야기라고 성경학자들은 해석하지만, 그러나 이 말씀 속에 한 가지 알아야 할 안타까운 사실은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래 이제 여름이다 라는 말씀은 없어요. 여름이 가까운 줄 알되 아직은 여름이 아니야. 그러므로 시간을 쓰고 살아야 하는 우리에게는 여름이 가까이 온다고 하는 사인들을 보면서 잎사귀가 연하여지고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는 것이 사인이니까 가지가 연하여지면 여름이 올 거라는 사인으로 받아들이고 여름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아직 여름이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말한 것 같지만 눈이 흐릿해지면 그것을 사인으로 받아들이고 네 인생에도 마지막이 온다는 것을 깨닫고, 아직 오지 않았지만, 죽음의 때가 오지 않았지만 죽음의 때가 올 것을 바라보면서 준비하라는 거예요. 준비하고 기다려야죠. 할렐루야. 바로 거기에 세월을 쓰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두 번째 지혜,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의 때를 가르쳐 주시는 어떤 사인이 있습니까? 어떤 사인이? 여러분, 어떤 사인을 보고 기다리며 준비하고 계십니까? 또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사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부터 정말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사람은 자기 자신부터 자꾸 변하려고 애를 씁니다. 자기 자신부터. 아니, 살면서 말이죠, 내 주위에 있는 것들이 변해야지 말이야, 세상이 이러면 되겠어? 하는 생각도 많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나는 과연 변하고 있는가?
우리 애들 저러면 되겠어? 내 아내, 내 남편 저러면 되겠어? 이 세상, 아니 교회가 이러면 되겠어? 우리가 그런 생각은 많이 하지만 나는 과연 변하고 있는가? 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저도 말이죠, 한참 철이 없어서 돌아다닐 땐 방자해서 어쩌면 그래 내 주위에 있는 세상과 사람들이 다 틀려먹었는지, 이거 바꿔야 돼, 이거 바꿔야 돼. 우리 아버지도 틀렸어, 친구도 틀렸어, 이거 바꿔야 돼. 그런 생각을 할 때 한 번도 저는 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바꿔야 한다는 생각을 해보지 못하고 살았어요. 저 사람 바꿔야 돼, 이거 바꿔야 돼, 이거 틀려먹었어. 그렇게 우리가 방자하게 떠들면서도 한 번도 내 자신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바꿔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삽니다. 오늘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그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따라해봅시다. 영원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시간이라는 것이, 내 인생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로 알고 받아들이며 크든 작든 나에게 주신 인생이란 선물을 내 손에 들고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하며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우리가 살 수만 있다면, 우리가 서로를 돕고 격려하면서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일터에서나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이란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소중한 선물로 여기고 이 인생이란 짧은 시간 속에 내 주위에서 나와 함께 살게 하신 사람들을 귀히 여기고 서로 힘을 합쳐서 사랑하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 수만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이란 시간을 살면서 동시에 영원을 맛보는 귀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지금이라는 시간은 영원이라는 시간과 잇닿아 있어요. 잇닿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선물로 받고 하루의 삶 속에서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좋은 선물과 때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2019년을 두고 오늘처럼 매주 찾아오는 이 주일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지, 달력에 그저 빨간 글씨로 써 있으니까 당연히 내게 찾아와서 나에게 쓰임 당할 자세로 대기해야 하는 죽은 시간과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만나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만지시고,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새 힘을 주시기 위하여 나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의 날, 이 날이 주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교회에서 또 주님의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드리려면, 내 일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내가 살아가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늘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축복의 때를 기다리면서 오늘이 마치 그때가 오늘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합니다. 예. 이것도 자꾸 연습해야 돼요. 연습해야 돼요. 작심 3일이라고 하죠. 작심해놓고선 대개 어떻게 하죠? 3일을 못 가요. 뭐 다른 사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자기를 보면 압니다. 문제는요, 여러분, 사람이 말이죠, 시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 인내로 기다리라. 작심하면서 나에게 준 이 2019년이라는 시간 속에 내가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리라. 좋은 습관을 만들어 가리라. 3일이라도 좋으니까 작심해 보세요. 사람이 22일, 20하루를 여러분 한 일에 집중하면 습관이 된대요. 하루, 여러분 하루 쌓여서 20하루를 반복하면 습관이 된대요. 그러니까 작심 3일이라도 좋으니까 7번만 작심하면 돼요. 7번. 내가 이해는 매일 말씀을 묵상하리라. 이 거룩한 습관을 내가 가지리라. 내가 이해는 기도하는 자리에 빠짐없이 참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리라. 작심해 보세요. 아직도 새해가 여러분 밝아가고 있으니까, 아직도 신년이니까 시작되는 이 새해 열심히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하루하루의 삶에 감사하면서 열심히 봉사하시면 하나님께서 의미 있고 기쁘고 화평한 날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너희를 향한 생각은 내가 안다. 재앙이 아니다. 평안이다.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함이니라.